휴! 번개를 피하다니 정말 다행이야, 골든펫.
폭풍으로 인한 난기류 탈출. 슈퍼펫 미니 비행기가 프랑스 파리의 에펠탑에 도착합니다. 꼭대기에 올라가기 위해선 줄을 서야 합니다.
우와! 어? 얘들아, 새치기 하면 안 돼. 어? 슈퍼펫들이잖아.
에펠탑에 올라가는 엘리베이터를 타러 온 거니?
나랑 아빠는 에펠탑을 정말 좋아해서 아주 먼 곳에서 방문했어. 엘리베이터를 타고 꼭대기에 올라가서 멋진 파리 풍경을 꼭 보고 말 거야. 어? 우와, 우리 차례예요, 아빠. <laughs>
알려드립니다. 엘리베이터 고장으로 오늘 운행은 중단하오니 여러분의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미안하지만 탑 꼭대기 관람은 어렵겠는데?
정말요? 하지만 저흰 아주 먼 곳에서 왔는걸요.
엘리베이터가 작동하지 않으면 꼭대기로 올라갈 수가 없거든.
이런, 어떻게 하지? 슈퍼윙스? 안녕, 슈퍼윙스. 난 스텔라고 프랑스 파리에 놀러왔어. 아빠랑 난 에펠탑 꼭대기에 너무 올라가고 싶은데 엘리베이터가 운영을 안 한대.
걱정 마, 우리가 도와줄게. 좋은 생각 있어, 우주야? 엘리베이터처럼 타고 올라갈 수 있는 트램이 좋을 것 같아. 트램이라고?
우와, 그거 좋은 생각인데? 에펠탑은 100년도 전에 지어졌는데 그땐 모두 트램을 탔거든.
좋아, 문제 해결. 내가 트램을 배달해줄게.
고마워, 슈퍼윙스. 이따 보자. <laughs> 에펠탑은 프랑스의 수도인 파리에 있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타워인데 1889년 만국 박람회를 위해 지어졌고 그 당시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축물이었어. 우지야, 택배 준비 부탁해.
알았어. 택배 프린터를 작동시켜줘. 트램 하나 만들기. 택배 준비 완료. 자,
<laughs> 이번엔 누가 가는 게 좋을까? 건설 장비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슈퍼윙스 도니! 이번 임무에 딱 맞는 미션 파트너야. 슈퍼윙스 출동 준비!
출동 준비 완료! 프랑스 파리로 출발!
오, 정말 에펠탑 꼭대기에 올라갈 수 있을까?
어?
아,
그럼요. 슈퍼윙스만 도착하면.
택배 왔습니다.
어?
어? 야호! 왔어요!
난 호기야.
<laughs>
최고로 빠른 비행기지.
난 도니 만들기는 자신 있어.
파리에 온 걸 환영해. 이분은 우리 아빠셔.
여기 네 택배야, 스텔라.
우와, 이걸 타고 루트월 꼭대기에 간다니 완벽해.
오,
루트월?
르투얼은 우리가 사용하는 프랑스어로 탑이란 뜻이란다.
멋진데요. 안전하게 르투얼 꼭대기에 데려다 줄게.
트램이 올라갈 수 있는 선로가 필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내가 돈이랑 함께 온 거야. 우리가 빛날 시간이야.
슈퍼윙스와 슈퍼펫 합체! 그럼 선로를 만들어 볼까? 나와라! 도니의 슈퍼공구 상자! 위로 위로 늘어나라! 꼭대기까지!
정말 멋지다.
우와.
<laughs>
올라가 볼까?
자, 타세요.
우와.
아,
마치 프랑스 파리에 에펠탑이 지어졌던 1889년으로 돌아간 것 같아요.
선로를 타고 가려면 밀어줘야 할 것 같은데?
내가 도와줄게. 파워 장갑 장착! 트램 밀기 액션! 꼭대기로 가자!
우와!
잘 올라가고 있구나.
이리 와, 골든펫. 그래도 파리 여행은 즐겨야지. 소개할게. 세계적으로 유명한 에펠탑. 어? 오, 우리도 트램에 타자. 파리 시내 구경을 놓칠 순 없지.
어?
어? 하하! 차!
골든보이와 골든펫?
여기서 뭐 하는 거야?
계속 그렇게 밀기나 하라고. 빈자리도 많은데 거 좀 같이 갑시다. 어? 어?
너 때문에 트램이 너무 무겁잖아.
잠자코 속도나 올려. 이러다 하루 종일 걸리겠네.
안전하게 천천히 가야 해, 골든보이. 빨리 가면 위험할 수 있다고.
말도 안 돼. 빠르면 빠를수록 좋지. 하하. 골든보이가 해결할게. 골든 주먹 발사!
어? 안 돼, 골든보이!
너무 빨리 밀고 있어!
이제 속도를 줄여야 해.
알고 있어. 걱정 마. 어?
왜 그래?
내 주먹들이 고장났잖아.
이런, 뭔가 문제가 생긴 것 같아. 도니, 트램이 내려갈 수 있게 선로를 더 깔아야 해.
나만 믿어.
모기 스틱!
슈퍼 3D 프린터 장착!
선로를 만들자.
슈퍼윙스 좋았어!
트램이 잘 내려오는데 아직도 너무 빨라!
이대로 가다간 생각에 빠지고 말겠어. 계속 선로를 깔아!
어?
도니, 이대로 계속 가면 바닥까지 가겠어!
그렇다면 위로 위로 올라가는 수밖에!
아빠가 지켜줄게.
우리도 지켜줄게!
아! 꼭대기에 가까워지고 있어. 골든보이, 빨리 네 주먹을 다시 조종해봐.
알겠어. 골든보이가 해결할게.
느려지고 있어. 아빠, 안전하게 꼭대기까지 올라갈 수 있겠어요.
어? 이런 뭔가 불길해 보이는데?
다들 괜찮으세요?
우린 괜찮아.
대체 무슨 일이지?
선로가 번개에 맞아서 트램이...
참 희한하네요.
이상한 것 같아요.
파리는 맞는데 뭔가 좀 이상한 기분이 드는데?
어? 저기 에펠탑 색깔이
빨간색이야! 처음 지어졌을 때 빨간색으로 칠해졌는데 1889년 만국박람회 때!
그 얘기는 우리가 1889년으로 시간여행을 왔다는 거야?
여기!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